오늘 이천이십이 년 이월 육일 주일연합 예배는 일 부 아홉 시, 이 부 열한 시, 삼 부 오후 한 시에 현장 예배로 진행합니다. 각 교회 학교는 열한 시, 중국인 유학생 예배는 오후 두 시에 드립니다. 목장 성경교사 공부는 온라인으로 매 주일 저녁 일곱 시에 진행됩니다. 성경교사님들은 꼭 참석 부탁드립니다. 이십일 년 성경을 일독하신 분들이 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상품은 사무실에서 수령하시면 됩니다. 이십일 년 성경 일독은 마감합니다. 오늘은 일, 이, 삼 부 예배에서 목자, 목녀 재헌신 서약이 있습니다. 재헌신 서약 후에 서약서는 헌금함에 넣어 주십시오. 일, 이 부 예배에서는 이경호 목자의 기도 응답의 소감을 발표합니다. 북경 현대자동차 연구소장으로 발령받아 십일 일에 중국으로 출국합니다. 이 부, 삼 부 예배에는 목자 임명식과 소감 발표가 있습니다. 최요한 성도가 드레스덴의 목자로 임명됩니다. 다음 주 이월 십삼일에는 예수님 영접 모임이 있습니다. 이 부 예배 직후 오후 열두 시 삼십 분에 목양실에서 진행됩니다. 예수님을 영접하기 원하시는 분, 세례를 받기 원하시는 분, 구원의 확신을 얻고 행복한 신앙생활을 하기 원하시는 분은 헌신 기도문 작성 후에 성경을 지참하여 꼭 참석 부탁드립니다. 다음 주 일, 이, 삼 부 예배에서는 이천이십이 년 재직 서리집사 헌신 서약이 있습니다. 모두 참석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떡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고 이옥순 성도 장례 예배에 감사하여 시드니 목장의 홍세현, 김경희 성도 가정이 준비하였습니다. 집으로 가져가셔서 맛있게 드십시오. 다음 주 월요 너울 기도의 간증 강사는 남아공 목장의 강태훈 목자입니다. 다음 주 청소 목장은 베이징, 캄보디아, 토론토, 뒤셀도르프, 헤델핑엔 목장입니다. 특별 기도 제목으로 간절히 기도해 주십시오. 주여, 각 목장이 감사 나눔과 합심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사랑과 능력을 체험하게 하소서. 주여, 요한복음 말씀이 믿음의 순종을 통해 삶의 현장에서 경험되게 하소서. 주여, 방역에 최선을 다하게 하시고 코로나의 확산을 멈추어 생업과 사역에 지장이 없게 하소서. 주여, 지체들을 위한 합심 기도에 응답하셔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나타내소서.
기록된 말씀 힘이 있어서 진리로 우리 거룩게 하며 거룩한 말씀 세세 영원히 복음이 되어 말씀하시네.
하나님 말씀에 두려워 떠는 자, 그 말씀에 생명을 거는 자, 한 사람.
이월은 재헌신 서약의 달입니다. 오늘 각 가정교회를 섬기는 목자 목녀 재헌신 서약을 시작으로 다음 주일에는 일 년 동안 연합교회 사역을 섬기는 청지기들, 우리 서리집사 재헌신 서약을 갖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주 이십 일에는 공동의회가 있습니다. 세례교인 이상 우리 교회 회원은 헌신된 자로서 몸된 교회를 위해서 아주 중요한 투표도 하고 기도하는 그런 헌신의 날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이 교회, 그러니까 예수님과 성도와의 관계는 언약의 관계입니다. 부부간의 신의가 있고 친구간의 의리가 있듯이 하나님과 약속은 반드시 지켜야 합니다. 왜냐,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이시고 하나님은 약속을 지키시는데 우리도 어, 하나님과의 약속을 지키도록 노력해야 되겠죠. 가장 중요한 약속은 포도나무 되신 예수님 안에 붙어 있기 위한 노력. 어, 마찬가지로 어, 주님과의 약속을 지키는 것, 내 힘과 소원, 의지로만 안 됩니다. 내 안에 계신 성령님께서 빌립보서 이 장 십삼 절 말씀대로 소원도 주시고 힘도 주십니다. 우리가 말씀 앞에 마음으로부터 반응하고 하나님과 약속을 지키는, 그래서 정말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는 이월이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